자, 오늘 그 마티즈 썬팅이 어, 들어왔습니다. 근데 이제 세차가 안 돼서 좀 지저분합니다. 그래서 이제 가능하면 어, 세차를 하고 썬팅을 하는 게 제일 좋고, 이제 그렇지 않으면 음, 여기 보시면 지금 제가 닦아놨는데 아까, 아까 보면은 굉장히 이렇게 지저분했어요. 여기는 좀 안 닦았거든요. 먼지가 굉장히 많이 쌓여 있습니다. 근데 대부분 보면 썬팅을 하실 때 보면 이 바깥 유리를 잘 안 닦으시더라고요. 이제 표시가 더 안 날까 봐서 이렇게 그냥 바깥에는 닦지 않고 어, 썬팅을 그냥 안쪽만 청소를 깨끗이 하고 어, 썬팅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근데 절대 그러시면 안 되고 바깥 유리, 안쪽 유리를 전부 깨끗이 청소한 다음에 어, 썬팅을 해 주셔야 됩니다. 지금 보시면 이제 안쪽 나름 청소를 했는데 본드가 너무 많아서 지금 본드를 제거를 했거든요. 근데 지금 바깥 유리를 깨끗이 닦으니, 닦으니까 보니까 여기 보시면 이 본드 남았죠. 제가 아까는 보니까 굉장히 청소를 깨끗이 한다고 한 것 같은데 바깥 유리를 닦으니까 이렇게 표시가 많이 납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바깥 그 유리가 더럽게 되면 안쪽 유리를 아무리 깨끗이 닦아도 어, 안에가 청소가 됐는지 안 됐는지 확실하게 어, 표가 나지 않습니다. 지금 이쪽 보면은 여기 같은 경우는 안쪽 바깥쪽을 굉장히 지금 깨끗이 다시 청소를 했는데 여기 보시면 바깥쪽 그 유리를 깨끗이 닦았거든요. 깨끗이 먼지가 굉장히 많았는데 깨끗이 닦았고 안쪽 유리도 나름 지금 최대한 지금 청소를 해놓은 상태입니다. 이제 아까 저 앞유리하고 뒷유리를 비교해 봤을 때 어, 이제 그런 차이가 있다라는 것이죠. 그래서 바깥 유리를 기본적으로 깨끗이 닦아줘야 안에서 청소를 해도 이게 완벽하게 청소가 됐는지 안 됐는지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어, 조금 지저분한 차가 들어오더라도 어, 유리, 바깥 유리를 깨끗이 어, 청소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. 전면 유리도 마찬가지입니다. 전면 유리 같은 경우도 지금 먼지가 많이 있습니다. 세차를 안 했고 왔기 때문에. 그래도 그냥 썬팅하지 마시고 바깥 유리를 굉장히 깨끗하게 닦아야 됩니다. 그래야 하자가 발생하지 않습니다. 우리도 어, 썬팅을 할 때에 하자가 발생하지 않고 썬팅을 잘 할 수 있고 어, 이 썬팅을 맡기신 고객도 마찬가지로 어, 이렇게 좋은 퀄리티. 자, 이 영상 찍다가 어, 전화가 와서 <clears throat> 전화가 와서 지금 끊겼는데 어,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바깥 유리, 안쪽 유리를 최대한 깨끗이 닦아야만 썬팅을 완벽하게 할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